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코티코인의 150원의 2월달 고점을 강력한 거래량으로 이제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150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추가 시세를 기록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자, 3월달, 4월달 반감기를 앞두고 압도적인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의 오늘 분석 영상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자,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혹은 150원을 이탈하면서 밑꼬리 가격대까지 낙폭을 확대했다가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제가 실시간으로 카톡방에서 이 밑꼬리 타점들까지 추가 대응 전략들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자, 코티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코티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함께 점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인 연중 고가를 돌파한 구간에서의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2월 1일 체인링크 코인을 21,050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하루 만에 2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2월 1일 이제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고 반등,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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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낙폭을 확대한 다음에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구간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2월 1일부터 2월 3일 새벽 시간까지 한 하루 이틀 정도의 시간을 지났을 뿐인데 매수가 대비 약 20% 정도의 수익을 챙기면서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200만 원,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4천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달에 10번 딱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10% 20%씩 단타 수익을 챙기신다면 월 최소 1000에서 3000 이상의 단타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오늘의 코인 추천 종목들에 대한 타점들 같이 문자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1월 29일에는 수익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1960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우리 수익코인도 15% 이상의 수익으로 잘 매매가 종결이 됐습니다. 자, 과거에 이제 상승을 보이던 우리 수익코인이 뭐 할 때, 자, 낙폭을 확대하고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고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1월 29일부터 1월 30일까지 하루 만에 플러스 15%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면서 1000만원 투자했다면은 150만원, 2천만원 투자했다면은 300만원, 3천만원 투자했다면은 450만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한 달에 10번만 반복하면 월 1,500, 3,000, 4,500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함께 좀 단타 종목들 같이 매매를 좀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급등을 의미하는, 그리고 앞으로 우리 2월 달에도 단타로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제가 오늘의 코인으로 그리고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코티란 기업들이 결제 솔루션을 구축하고 화폐 디지털화에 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절감시켜주는 최초의 기업용 핀테크 결제 플랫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토스나 카카오뱅크나 등등등 여러 가지 이제 블록체인 금융과 관련된 신뢰증명, 알고리즘, 그리고 글로벌 이제 payment 관련된 그런 통화 혁명을 이끌 수 있는 비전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자, 시가총액은 약 3천억 정도가 되고, 그리고 우리 코티코인의 큰 그림에서 과거력을 봤을 때, 자, 2021년도 12월 달 무려 600원까지 폭등했었던 과거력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상장 직후에 시세를 반납한 변곡을 이탈하고 저항받고 이제 한계를 보였던 이 150원의 저항대를 최근에 이제 돌파하는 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자, 현 시점 목표가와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 빠르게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코티코인은 코인베이스 글로벌 거래소 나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김치 수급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자, 글로벌 수급으로 함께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50원을 돌파한 현재 얼마까지, 자, 목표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면, 먼저 목표가는 자, 이렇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선을 가지고 이번에 150원과 160원의 저항대를 돌파한 순간 이번에 윗꼬리 가격은 200원짜리지만은 위로 상방은 215원까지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거에는 200원과 215원짜리를 지켜주면서 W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그 자리를 이탈했고, 그리고 그 자리를 돌파했다가 다시 저항받았고 저항받고 저항받으면서 낙폭이 확대되고 낙폭이 확대되면서 이제는 이 200원과 215원 자리를 돌파한다면 2022년도 5월달 이후에 20개월 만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을 예측하시고요. 이 가격을 돌파 못하면 오늘 제시해드릴 변고까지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 통해서 N자 패턴 조정 파동의 끝자락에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까지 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 200원과 215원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 시 목표가는 자, 270원 캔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270원과 305원 여기서의 이제 매물대를 이탈하고 낙폭이 확대됐고 다시 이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이제 시세 분출이 나왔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어디까지? 자, 200원과 205원을 돌파하면 270원 수준까지 상방 보시고 다시 눌렀다 반등한다면 이 N자 패턴의 눌림목 구간에서 어디까지? 270원과 305원까지 네, 추가 시세 잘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홀더분들 중에서 저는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215원에 저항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요. 뚫어냈을 때 270, 305원까지 상방 보시고 여기를 돌파 못하고 꺾이면 뺐다 반등하는 자리에서의 재공략 타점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해 드렸으니까요. 밑으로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 자, 먼저 150원이 과거의 저항이고 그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150원이 단기 지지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대량 거래 터지면서 130원 가격 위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자, 130, 150 부근까지 뺐다 반등하면 이 자리가 매수하기 좋은 눌림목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타점이 됩니다. 자, 그런데 조금 더 타이트하게 지지선을 잡아보면은 자, 이번에 이제 대량 거래가 쭉 터지고 그 다음에 밑꼬리 달면서 가격적 방어가 나왔던 자리가 170원 자리입니다. 자, 170원 가격을 저항받고 하락하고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V자 반등이 나왔다라는 것은 170원 가격 부근을 깨지 않고 반등이 나온다면 홀딩, 그리고 이 반등 타이밍을 단타로 여러분들이 활용해 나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이제 V자 반등 나오고 다시 밑꼬리 구간에서 가격적 반등이 나왔던 자리가 180원 자리이기 때문에 자, 현 시점 단기적 관점에서의 지지선은 180, 170, 그리고 2차 지지선, 여기가 1차, 2차, 3차, 4차 마지노선을 여러분들이 잡고 이 주요 지지라인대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타이밍을 잘 이용해서 반등하는 모습 보인다면 단타로 접근하시고요. 이탈한다면 150, 130 부근에서 이제 고개 돌릴 때, 밑꼬리 달릴 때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그리고 저점 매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이후에 다시 한번 저점 대비 50%에서 100% 이상의 폭등을 어디서 저점 부근까지 낙폭 확대 후 반등하는 기회가 온다면 이 타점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투자 수익을 그리고 여러분들 소중한 수익을 잘 지켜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우리 코티코인의 밑으로 핵심 지지라인과 그리고 위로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빠르게 또 점검을 해드렸으니까요. 자, 2월달, 3월달, 4월달까지 올라가든 눌렀다가든 여러분들 계좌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자, 혼자서는 매매 전략 세우는 게 아직은 조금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코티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 평단가, 비중, 그리고 가장 궁금한 사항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분석 영상 포함해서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네, 반감기 앞두고 출구 전략 잘 세워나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반감기까지 현재 3개월도 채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4월에서 5월달 여러분들 계좌 운명을 바꿔나갈 수 있도록 최대한 단타 대응을 통해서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1월 25일에 공약을 해드렸던 우리 칠리즈 코인처럼 단기간에 또 20%의 타점을 그리고 수익을 챙긴다면은 내가 일부 손실 중이라 하더라도 수익으로 손실을 메꾸고 여러분들의 계좌 운명을 플러스로 전환시켜 나갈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34원에 이제 공략을 했었던 칠리즈 코인의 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리즈 코인의 타점을 보면은, 자, 과거에 이제 상승을 반납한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상승 반전이 만들어지는 구간을 공략을 했고요. 자, 1월 25일부터 1월 26일까지 딱 하루 만에 26원 정도, 약 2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기면서 고점에서 약세 전환될 때 매도, 폭락하고 강세 전환될 때 매수 타점을 잡는다. 이 간단한 전략만으로도 하루 만에 약 20% 정도의 수익을 우리가 챙겨나갈 수가 있었기 때문에 5번 하면 뭡니까? 100% 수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올바른 전략들, 과대낙폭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상승 divergence 구간에서의 매수, 그리고 고점에서 꺾일 때 하락 divergence가 발생되면 매도 전략을 세운다 라는 두 가지만 딱 기억하셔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그리고 단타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혼자서 매매 진행하기 어렵고 이제 매수 매도 전략들 함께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대한민국 1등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와 그리고 카톡방에서 같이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